안녕하세요, 베이스볼엠입니다. 충북 제천시에서, 아이고, 이거 빨리 해드려야 되겠네. 경찰관 분이시네. <laughs> 근데 엄청 어려운 건데 이거. 그리고 좀 제가 각잡게 밀려가지고 지금 어쨌든 BMC 프로페셔널 로열티 내야 각잡기 시작했다. 아시다시피 일본 가죽 어렵죠. 그리고 이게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거 또 하나 또 해야 되고요. 지금 요것도 해야 됩니다. 요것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있어요. 또 있고, 예. 그렇게 해서 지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아주 그냥 아주 늦게 갈 것 같아요. 지금 9시가 다 돼가는데, 예. 새벽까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지금은 좀 부드러운 상태. 분명히 내일이면 굳을 겁니다. 일본 가죽이고. 일단 칼라가 굉장히 좋습니다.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? 재고가 지금 없어요. 품절. 예, 소량 생산이기도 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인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무래도 일본 가죽이 품귀 현상에 가죽이 없습니다. 가죽이. 그래서 인기가 있는 모델이고요. 지금은 거의 재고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끊고 요거는 좀 더 작업한 다음에 내일 다시 촬영을 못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건 내일 보내드려야 되니까 내일 낮에까지 작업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Shaping을 빠뜨렸네요. Shaping 시작합니다. 자, 내일 2차 작업하겠습니다.